남녀노소 샴푸하면 뻗신 애들이 있어. 뻗신 애들 있다고. 아우, 근데 머리통 크기가 상당하시다. 무등산 수박 아세요?
아빠 이거 켜도 돼요? 내 동생아 미안해.
어때?
고약해.
왜 인상 쓰면서 먹어? 우와, 몸이 어디 갔지? 엄마?
아빠 놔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두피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눌 거예요. 제가 아기 낳고 나서 열심히 관리하고 있거든요. 종태는 모르겠지만 임신하신 분들은 아시는데 임신 기간 동안에 머리털이 진짜 안 빠져. 근데 아기를 낳는 순간 모발이 가늘어지고 약해지기 시작하면서 알죠? 100일 무렵 여기 텅텅 비는 거 아시죠? 그래서 나는 사실 출산 선배들이 막 샴푸 이런 거 선물 엄청 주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두피 안티에이징을 제가 지금 해주고 있는 건데요. 특별히 닥터포헤어 헤리티지 샴푸로 아주 개운하게, 나 지금 너무 시원하거든? 어때요? 저희 아빠가 예민한 스타일이 아닌데 두피가 예민해요, 유난히. 그래가지고 이거를 몇 년째 쓰고 계셔가지고 무슨 말이냐, 남녀노소 모두 모두가 잘 쓸 수 있는 향긋하고 편안한 그런 샴푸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짜자잔. 여러분, 이 선물 패키지 너무 예쁘죠? 이게 닥터포 헤리티지 샴푸 선물 패키지거든요. 사실 종태는 알겠지만 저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머리털이 빠지든 말든 약간 이런 스타일이긴 한데 두피가 약해지는 게 애기 둘 낳으니까 <laughs> 다르단 말이에요, 여러분. 머리털도 약해지고 막 두피도 건조했다가 가려웠다가 따가웠다가 막 난리도 아니거든요. 애기 안 낳아보셔서 모르시겠지만요, 최종태씨 두피 안티에이징으로 꿀템이다. 제가 직접 아까 감는 거 보셨잖아요. 샴푸했는데도 되게 촉촉해요. 샴푸하면 뻗신 애들이 있어, 종태. 뻗신 애들이 있다고. 근데 굉장히 촉촉하고요. <laughs> 그래서 두피가 건조한 게 확실히 덜하고 거품 받지? 버블 팝. 제가 약간 향친놈이거든요. 향기에 미친놈? 향기가 너무 좋아요. 내가 쓴 건 얼그레이. 뭔지 알지? 홍차 얼그레이 냄새. 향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이 얼그레이 향이 제일 좋아요. 네 얼굴 그레이라고, 네 얼굴 회색이라고, 잿빛.
얼그레이가 뭐야?
맨 처음에 딱 샴푸 이렇게 짰을 때는 진짜 얼그레이 농축 그런 소스 같은 향이 나요. 근데 이제 머리 감는 순간 얼그레이 쉬폰 케이크. 그리고 여러분, 샴푸할 시간 없는 거 알아요. 샴푸도 샴푸인데 샴푸 안 해도 괜찮아. 근데 이 폴리젠 토닉이 있어요, 여러분. 얘는 마른 두피에도 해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젖은 두피에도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머리 안 감아도 두피가 이러면 머리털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탄력, 영양 공급을 해주는 건데 애기 보느라 머리 못 감을 때 있잖아. 이렇게 넣어서 막 비벼줘. 그러면은 비빔면 먹고 싶다. 맛있잖아요? <laughs> 헹궈내지 않아도 돼요. 안 헹궈도 되고, 나는 사실 뒤쪽까지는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이런 데 있죠. 비면 원숭이처럼 변하는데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오끼끼 오끼끼잖아 빠지면. 물론 샴푸랑 같이 쓰면 최고 좋죠. 시너지 효과가 나니까요. 시너지? 나는 장은지. 예. 종태도 육아하잖아. 종태도 한번 감아봐. 내가 감겨줄게. 아니, 내가 감겨줄게.
아, 안 해, 안 해.
일로 와봐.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와봐. 일로 와봐.
아, 안 해. 아.
잘 오셨어 손님. 뭐 이렇게 튕겨. 어차피 감을 거. 닥터포헤어 헤리티지 샴푸예요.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눈에 물이 고였어? 왜 이렇게 눈에 물이 고였어? 저수지야. 이만큼 짜가지고요. 손만 닿아도 거품이 어머머머 어머머머 이렇게. 오. 아, 시원하죠? 아, 두피 안티에이징. 아우, 근데 머리통 크기가 상당하시다. 무등산 수박 아세요? 졸라 큰 수박이요. 향기 봐. 종태 어때 향기?
어우, 냄새 좋다.
봐봐. 그리고 이렇게 조금 있어봐. 내가 손 떼볼게.
오, 약간 개운한데?
시원하지? 좀 헹구고 있어요. 손님.
아, 아파. 아니, 아프다고.
아, 얼그레이 쉬폰 케이크 주문하셨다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선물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샴푸 500ml, 그리고 토닉이 120ml, 팝업 카드에다가 기프트 박스까지 예쁘게 이렇게 행잉 태그까지 달려있어요. 영상 보면서 어머 선물하기 너무 좋은데? 근데 너무 귀찮아. 너무 좋은데? 너무 귀찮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 입점되어 있어요. 짜자잔. 손가락만 틱틱하면 선물이 틱틱 날아가세요.
선물이 틱틱 날라가?
배송 배송.
아.
선물 나한테 안 해봐서 모르지. 되게 간단해 종태야, 선물하기가. 나한테 선물하기 괜찮아. 간단해. 출산 앞두고 있는 우리 하진이 선물 세트 하나 갈 거고, 애기 키우느라 일하랴 고생한 우리 경혜 하나 갈 거야. 여러분들도 저처럼 소중하지만 귀찮은 친구들 있으시다면 선물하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여자들은 그렇다? 그냥 이렇게 종이꽃이라도 꽃 한 송이 받으면 기분이 좋거든. 꽃 안 받은 지 좀 돼가지고요, 저 같은 경우. 예. 이런 것도 은근히 활용하기가 좋지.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으로는 식사 후에 이렇게 치실, 이쑤시개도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다 쑤셨다? 그럼 놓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흐물흐물한 종이 상자보다도 이렇게 딱 탄탄하고 견고하게 딱 제 몸같이 탄탄, 견고, 튼튼 또 이런 상자에 주면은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기분이가 좋거든요. 닥터포헤어 다 필요 없고 구독자 이벤트가 있어요. 여러분 댓글로 10분한테 드릴 건데요. 내 친구한테 닥터포헤어, 내 친구 두피 주치의가 필요해요 하는 사연 남겨주시면요, 10분 뽑아서 카카오 선물 세트 보내드릴 거예요. 궁금하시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어머, 우미가 날아갈 것 같아.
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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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어.
상어 인형 괴롭히지 마. <laughs>
엄마 목소리 어때?
거의 차이가 없지?
은지 원래 목소리가 헬륨가스 목소리라서 그런가 봐.
어때? 지금은 조금 차이가 나?
어.
아, 그래? <laughs> 엄마 목소리 어때?
행복해 보여.
엄마 목소리 행복해 보여?
우미 뭐 먹고 싶어?
먹태.
먹태 먹고 싶어?
먹태가 좋아.
<laughs> 빨리 그래봐.
아쉽다.
<laughs>
이거 먹는 게 아니고. 아빠 이거 켜도 돼요?
어, 켜.
아, 예쁘다.
<laughs>
엄마가 풍선을 다 먹어버렸네. 미안해요.
엄마 그만해요.
채도 온다. 채도 온다.
내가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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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동생아, 내 동생아 미안해.
왜, 뭐가 미안해?
내 동생아 미안해. 내 동생아. 내 동생아 미안해.
엄마 뭐가 미안해?
괜찮아 보여. 엄마가 안아주면 또 그친다?
태도야. 태도야, 태도야.
비장해?
아, 너무 눈부셔. 엄마 머리가 이렇게 떠가지고
어, 엄마 머리 냄새 맡아봐. 어때?
뿌옇게.
아니야, 엄마 머리 냄새 엄청 좋아.
핑크퐁.
엄마 머리에서 핑크퐁 냄새가 나?
응.
핑크퐁 상어 아니야? 그 해산물 아니야?
우미가 어디 갔지? <laughs>
너무 커, 봉투.
너무 큰데?
너무 커?
커. 먹기는 안 먹을 거야, 먹기.
그럼 뭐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예요.
자, 이거 먹어. 일로 와.
안 나오는데?
높이 들어봐. 왜 인상 쓰면서 먹어? 무서운 눈 하지 말아주세요.
안 나와.
에이, 다 먹었으니까 안 나오지.
아, 이거 뭐야, 아빠.
아빠가 여기다가 머리 감았어.
아빠, 운전대 같아.
빠방 운전대 같아?
응.
<laughs> 우와, 우미가 모자처럼 썼네? 우미 어디 갔지? 엄마. <laughs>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아, 거기다 넣으면 안 돼요.
여기다가.
안 돼.
여기다가. 그거 뭐 큰데?
아, 커. <laughs> 어딨지?
깨깨.
<laughs> 우미 어디 갔지? 우마.
까꿍.
<laughs> 부릉부릉 하고 가자.
이거 운전대 같아. 타자, 타자, 어디?
가자. 어디로 갈까요?
이제 밖에 갈 거예요.
키즈카페 갈 거예요?
여기를 걸어갈 거예요.
안 돼.
우와, 아, 기지 밖에 갈 거예요. 이것 봐, 이거 봐, 이걸, 으차.
<laughs>
이것 봐. 아빠 놔주세요.
어, 넣어도 돼.
으차.
<laughs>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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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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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